다음으로 세 번째 미국 정책금리 이야기입니다. 요 기사를 좀 먼저 한번 볼게요. 삼 일 전 뉴스죠. 무역협상 딴소리 낸 나바로 국장 역할 축소됐고요. 미치광이 전략 배후는 진짜 미치광이 나바로, 뭐 이런 얘기 있습니다. 로스, 윌버 로스 상무장관 이 일 전에 이제 협상 타결 불가능하고 일월 관세율 뭐 이렇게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뉴스를 더 보면 관세 폭탄 주역 윌버 로스 미국 상무장관 교체설이 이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연말까지 교체를 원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있다라는 사실 참고하고 가고요. 이것도 볼까? 아, 예, 파이낸셜 뉴스 십일월 십팔일 일요일 버전입니다. 신중해준 연준 금리 인상 속도 줄이나라는 뉴스가 있죠. 어, 클러리다 부의장이 이제 금리 중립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연은 총재들도 유화적 제스처를 지금, 어, 취하고 있다. 어, 파웰 의장도 그 내년 성장 둔화에 대해서, 어, 언급을 좀 하고 있고요. 향후 금리 인상, 음, 중단 가능성이라고, 어, 보여지는데 또 이건 또 너무 오버한 겁니다. 뭐 또 중단까지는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어, 행간을 좀 읽을 필요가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 제롬 파웰 의장 등 연준의 여러 정책 결정자들은 지난주 국내외 행사 연설과 언론 인터뷰를 통해 경제성장 전망과 중립금리에 대해 이전보다 한층 보다 온건하고 신중한 견해를 제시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어, 연준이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 경우 당연히 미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금융시장과 경제에 상당한, 어, 영향력이 예상이 되죠. 그래서, 어, 데니얼 모스라는 사람이 있나 봐요. 이 사람의 에, 의견에 따르면 연준의 입장 전환은 감지하기가 어렵고 일부에서 원하는 것보다 속도가 느리지만 실제 상황이며 글로벌 경제의 치료제가 될 것이다라는 기대감을 피력을 했다라고, 어, 했습니다. 어, 요 연준 부의장은 이제 기준금리는 중립 수준에 더욱 가까워지고 있으며 추가 금리 인상은 데이터에 좌우돼야 한다고 말했다. 즉 좀 살펴봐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어, 데이터 의존적인 방향으로 다소 전환하는 것이 적절하다라고, 어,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패트릭 하커, 어, 필라델피아 연방은행 총재도 뭐 인플레이션이 완만할 것이라는 전망 때문에 자신은 내달 정책회의에서 금리 인상을 지지할 준비가 아직은 되어 있지 않다고 말, 마, 말했다. 즉 십이월 달에 금리 인상은 자 보세요. 만장일치가 안 될 것 같죠? 그죠? 인상을 하더라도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될 수도 있겠지만 이제 데이터를 지켜본다는 얘기가 주된 내용입니다. 라파엘 보스틱 그 애틀란타 연방준비은행 총재도 마찬가지고요. 뭐 읽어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준이 이제 변화가 좀 감지가 되고 있죠, 슬슬. 그리고 글로벌 경기 후퇴가 미국에 미칠 영향을 예의주시하기 시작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십이월 금리 인상은 여전히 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런데 추후 금리 인상 횟수에 대해서는 어, 수정에 대한 가능성이 상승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미국의 이천십팔 년 십일월 fomc 결과, 어, 기존 그대로 유지가 됐죠. 그래서 기준금리 이에서 이 점 이오, 점도표상으로는 이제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오인데 어, 그거를 세부적으로 보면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한 번 올리고 내년에는 삼 회, 내후년에는 일 회 그렇게 해서 중립금리는 이 점 팔오에서 삼 점 이오로 보되 장기적 중립금리입니다. 다양한 의견이 있어서 좀 퍼져 있고요. 삼 퍼센트 정도를 기준으로 잡고 요 점도표상으로 끝까지 가면 요대로 가면 이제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오 중립금리를 다소 상회하겠죠. 예, 그렇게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상 가능 시나리오 보시면 이천십팔 년 십이월 금리 인상을 실시를 하고요. 어, 그런데 점도표가 수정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은 이 회 이하, 이천이십 년은 일 회 유지로 어, 삼 점 이오에서 삼 점 오였던 게 삼 점 영에서 삼 점 이오 정도로, 어, 줄여주는 게 향후, 어, 경제에 대한 자신감과 이를 조금 지원하는, 어, 금리 정책으로서 가장 어떤 중립적인 역할을 좀 잘 할 수 있는 그 투자자들에게 내비쳐 주지, 그 인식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에 대한 글로벌 반응은 십이월 환호를 할 가능성은 좀 있긴 있는데요. 문제는 이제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그 밀어내기 수출이 이제 끝나면서 또 중국의 대미 무역 수출량이 또 뭐 이제 전년 동기 대비 뭐 줄어들었다거나 이러면은 또 이제 또 한닥가리 할 수도 있습니다. 뭐 짧겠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